하는지. 군, 군대 아니니까요. 예, 여자분들도 군대 안 갔다 오셨잖아요. 각 잡으실 필요 없어요. 어, 왜냐하면 오늘 우리는 X를 구해야 되거든요. 궁금하시죠? X를 구하는 게 누굴, 뭘 구하자고 할 것인가. 어, 아마 그 글을 보고 대략 X를 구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 감을 잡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되게 좋아요. 목 풀면서 듣는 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네. 그, 뭐 그렇게 감사하실 필요도 없고요. 어, 제가요, 옆에 이제, 어, 이거를 사용할 건데요, 오늘. 보시면은 이 구조물을 사용할 건데, 밑에 다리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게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리라고 부를 수 있는 두 개의 세로축의 어떤 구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로로 넓기 때문에 연결하는 가로축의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어, 제가 쓸 이 판때기를 지지하기 위해서 위에 있는 두 개의 고리와 아래에 받쳐져 있는 두 개의 고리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글씨를 쓸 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들을 받치는 선반이 있고요. 자, 우리는 이 구조물을 화이트보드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친구의 이름을 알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시는 이 공간이 어, 합정도 삼백육십육 다시 이십이에 있는 이 건물이, 자, 기둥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기둥이 있을 거예요. 기둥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이 앉아있거나 누워있거나 엎드려 있는 것을 받쳐주기 위해서 지면이라는 것이 있고요. 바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위층, 삼 층과 연결되는 천장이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는 이 구조물을 건물이라고 부르죠. 자, 이것들은 제가 말씀드린 화이트보드와 그리고 여러분이 이 공간에 있는 이 건물이라는 구조는 서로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어요. 확인해 보시면 바닥하고 기둥하고 기둥하고 건물하고 맞닿아 있죠. 그리고 화이트보드도 다 모든 곳이 맞닿아 있어요. 정적인 구조물입니다. 근데 이거 말고 지금 되게 많은 구조물들이 여기 있거든요. 뭐냐면 우리 몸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많은 분들의 몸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되느냐? 정적인 게 아니라 우리의 몸은 동적인 구조물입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뼈와 뼈가 있으면 그 뼈와 뼈가 만난 곳을 우리가 관절이라고 부르죠. 관절이 직접 딱 끼워져서 맞춰져 있지는 않아요. 뭐냐? 활액낭이라고 하는 것에 둘러싸여 있어서 그 활액 주머니 안에 활액, 즉 액체 사이에 떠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은 모든 부위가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지는 않아요. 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고정적인 구조물이 아니라 움직이는 동적인 구조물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디선가 움직임이 생겨나면 그 움직임이 이 생겨난 움직임, 이 부위에서 먼 곳에서 마치 여러분들이 잔잔한 고요한 물에 돌 하나를 탁 떨어뜨리면 물결이 퍼져서 쭉 퍼져 나가죠. 먼 곳까지. 그것처럼 우리 몸의 한 곳에서의 움직임이 되게 멀리 떨어져 있는 그곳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이 뭐냐? 인간은 동적인 구조물이다. 자, 제가 몇 가지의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몇 가지 물건을 사용을 할 건데요. 보시면 이 모형은 무엇을 설명하는 데 많이 쓰이냐 하면은요, 텐세그리티라는 것을 설명하는 데 예, 사용되는, 어, 모형이에요. 그래서 텐세그리티는 어떤 의미인데? 라고 하면 tensional plus, 어, integrity. 즉 텐션, 긴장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구조에서는 장력, 이 고무밴드가 서로 당기는 것처럼 이 당기는 힘, 장력의 통합. 그 다음에 또 다른 뜻으로도 사용되기도 해요. 뭐냐 하면, 아, 사실 어떻게 보면 같은 뜻이죠. 근데 다른 표현으로도 사용이 돼요. Floating compression, 즉 유동적인, 떠다니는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유동적인 압축, 압력, 이것을 표현합니다. 자, 이게 우리 몸이라고 생각하면 뭐냐면요, 서로 다른 부분들이 서로 당기는 힘들, 이 구조에 의해서 인간의 몸이 지금, 어, 엎드린 자세, 앉아있는 자세, 저처럼 서 있는 자세, 옆으로 누워있는 자세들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아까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의 움직임이, 움직임이 일어나는 곳에서 다른 곳으로 퍼져나간다. 예를 들면 제가 이 두 개의 막대를 잡고 얘를 밀면 다른 곳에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죠. 저는 이 두 개의 막대를 움직였을 뿐인데. 그리고 제가 다른 것을 또 다른 것을 당기면 또 다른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서로 그 장력에 뭔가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가죠. 제가 더 극적으로 <laughs> 보여드리면 위아래를 잡고 쫙 누르면 네, 아주 깊게 압축이 되게 되죠.
우리 몸은 그래서, 어, 움직임에 의해서 무엇이 일어나게 되냐 하면은, 어, 조직의 구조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 몸이 어떤 움직이는 동적인 구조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또 무엇을 얘기했냐 하면은요, 하나의 움직임이 다른 곳으로 퍼져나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총알이 나가지는 않아요. <laughs> 조금 그거보다 좀 후지죠. <laughs> 자, 그래서요, 제가 이렇게 있으면, 네, 어디에다 쓰이는 물건인지는 아시죠, 다들? 자, 보면은 이제 특수한 기능을 탑재하면 막 광판이 되고 막 여기서 다 보이고 막 여기서 총이 나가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우산이에요. 자, 보면 이게 우산이 어떻게 펴지냐 하면은요, 우산 다 집에 있고 다 쓰시니까 아실 거예요. 홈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고리 같은 게 있습니다. 그 고리가, 어, 홈에 걸린 것에 빠져나오게 버튼을 하나 누르면 순간적으로 탁 하고 전체적으로 우산이 펴지게 돼요. 여기에서 움직임의 시작은 어디였냐면 버튼을 누른 것뿐이 없죠. 그런데 그것에 의해서 이 장력에 의해서 우산이 확 펼쳐져요. 우리 몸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거냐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되게 간단해요. 다리를요, 앉아, 한번 앉아보시고요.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보세요. 네, 네, 앉아서. 그리고 다리 사이를요 좀 넓게 벌려보세요. 편한, 편한 정도. 너무 넓게 벌리지 마시고 편한 정도. 그 다음에요, 어, 다리를요 안쪽 바깥쪽으로 움직여보세요. 안쪽 바깥쪽. 예. 네, 그렇죠. 손을 좀 뒤에다 대고 하면 더 편하시겠죠? 네, 적극적으로 움직여보세요. 더 적극적으로. 예. 어떤 분은 많이 움직이고 어떤 분은 별로 안 움직여요. 네, 어떤 분은 네, 많이 움직이고 어떤 분은 별로 안 움직여요. 예. 예, 특히 안쪽으로도 안 움직여지고, 그렇죠? 자, 여기서 움직임의 시작은 어디냐면요, 사실 그 움직임이 잘 보이지도 않아요. 어떤 분들은, 어떤 분들은 잘 보이기도 하고, 고관절에서 일어나죠. 허벅지와 골반이 만나는 곳, 네, 그곳에서 안쪽 바깥쪽으로 움직여집니다. 그런데 그게 마치 물결이 퍼져나가듯이 다리를 타고 어디에서 가장 극적으로 많이 움직여지는 걸로 보이냐면, 그렇죠. 발에서 많이 움직이죠. 이런 것처럼 우리 몸은 골관절에서의 움직임이 다리를 타고 물결처럼 퍼져나아가서 발까지 그 움직임이 이어지게 돼요. 자, 그러면은요, 한번 만났을 때 반가우면 인사를 하죠. 손을 흔들어서 인사를 하죠. 안녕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별로, 별로 안 반가운가 봐요. 아, 되게 더 크게, 더 크게 반갑다. 너무 반가우면 또 어떻게 하죠? 예, 맞아요. 야, 이렇게 막 하죠. 멀리서도 보라고. 예, 좋습니다. 예, 내리고요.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애기들한테 우린 반가우면 아, 인사 이렇게 하지만 아이들은 아직 그걸 못 배웠어요. 그러면 누군가, 어, 친한 친구나 지인이나 아니면 가족을 만날 때 안녕 해야지, 안녕, 그리고 손 빠빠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손을 흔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우리가 반갑다고 손을 흔드는 행위가 우리 몸의 중심에서 어디에서 일어나냐 하면 한번 다시 흔들어 보세요. 그래서 한번 느껴보세요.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그것이. 어디에서 시작되세요? 느껴지세요? 어, 팔꿈치? 겨드랑이? 예. 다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어디냐 하면 어깨, 그리고, 어, 견갑골, 여기에서의 움직임이 시작이 돼서 몸통과 연결돼, 그래서 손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게 되죠. 만약에 우리가 손을 흔들어라 라고 하면 이게 진짜 손을 흔드는 거예요. 그렇죠? 손만. 왜요? 이렇게 아까 팔꿈치라고 했죠. 팔꿈치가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여지죠. 그 다음에 어깨가 같이 움직여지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손만 흔드는 것은 네, 이런 움직임이에요.